최악의 판결이라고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고 김문기 전 처장이 해외 출장 중에 이재명 대표 함께 찍힌 사진이 원본이 아니라 일부 인물만 오려내 편집된 사진이라면서 조작된 것으로 볼 수 있다. 이제 항소심의 이 판단이었는데요. 오늘 국민의힘 사람들 이런 비판들을 내놨습니다.
사진을 확대한 것을 조작이라고 인정하며 골프 반원을 무죄로 한 것은 판사들의 문해력을 의심케 하는 일입니다. 주정차 위반 과태료 통지서도 사진을 확대해서 보냈는데 많은 국민들이 법원이 확대 사진은 조작이라고 했으니 과태료도 내지 않겠다고 법원을 비웃고 있습니다. 대법원은 하루빨리 올바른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문기 씨를 포함한 이재명 대표가 같이 사진을 여러 명이 찍었다.
예. 네.
그런 정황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이재명 피고인은 당시 성남시장일 때 그 김문기 씨를 알고 지냈다. 뭐 이런 여러 증거 중에 하나인데 그걸 딱 집어가지고 조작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설사 좀 조작이라고 하면 그러나 뭐 그렇게 발언은 허위 발언한 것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게?
그러니까 어제 항소심 재판부는 골프를 쳤다는 증거가 되지 못한다라면서 저 사진은 확대나 편집이 아니라 조작일 수도 있다라는 취지 얘기를 해서요. 정혁진 변호사님.
네네.
그러면 주정차 위반 확대 사진도 조작인가? 아예 권성동 대표는 오늘 어떤 발언을 할 때 내 사진 클로즈업 하지 마라. 클로즈업 했으면 사진 조작범이다. 이렇게까지 강하게 비판을 했어요.
글쎄요, 뭐 항소심에서 1심과 다른 결론 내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예.
뭐 저 같은 경우도 1심 이겼다가 항소심에서 패소한 쓰린 그 기억도 있고 한데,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런 경우에는 항소심에서 1심 판결이 이러이러한 점이 문제가 있어서 잘못됐다.
예.
그렇기 때문에 결론이 바뀐 것이다.
예.
이렇게 논거가 명확해야 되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요. 1심 재판부가 고민 고민해서 내린 판결문을 아무런 근거 없이 날리고 새로 그 다른 결론을 내린다라고 하는 거는 동료 판사에 대한 예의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이재명 대표 공직선거법 판결은요, 도저히 상식적으로 맞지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읽어봐도.
예.
왜 그런가? 당장 이제 골프 이야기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조작한 것이다.
예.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마치 골프를 친 것처럼이란 말은 이건 골프를 쳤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쳤다는 이야기입니까? 안 쳤다는 이야기잖아요. 그런데 유동규 씨가 세 명이서 골프 쳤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럼 그건 명백한 그 거짓말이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대체 저는 무슨 논거로 저게 거짓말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지 몇 번을 읽어봐도 모르겠고요.
예.
계속 논점만 흐리면서 뭐 조작이 이런 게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니까 이러니까 문제가 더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이거는 무죄를 위한 무죄 판결이 아닌가 이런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하루빨리 대법원에서 입장 정리를 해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나라 법원의 권위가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다.
예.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정 변호사.